편안한 밤 보내셨습니까?
삼월 팔일 화요일 티비씨 아침 뉴스입니다.
사람 사람들 순서입니다. 조상들의 손때가 묻은 소중한 우리의 전통 문화유산. 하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점차 잊혀져 가고 있는데요.
사십 년간 전통문화유산을 모아 전시관을 만든 한의사가 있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혁동 기자가 소개합니다.
동해 푸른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해안 언덕배기에 자리 잡은 전통문화유산 전시관입니다. 전시관 마당에 들어서자 실물 크기의 경주 첨성대 조형물이 눈에 들어옵니다. 지방정부도 못하는 것을 사십 년간 한의원을 운영하는 손재림 원장이 사비를 들여 만들었습니다.
경주이기 때문에 어릴 때 그 크던 그 늘 정도를 보고 크기 때문에 그게 좋아가지고 이곳에도 꽃 같은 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가 아, 이게 경주 돌로 가지고 경주 석공이 예, 삼 년간 이걸 만들었습니다.
손 원장의 문화유산 사랑은 남다릅니다. 폐교를 꾸며서 만든 일 층 민속품 전시관에는 베틀과 전통 혼례 도구를 비롯해 사대부집 비녀와 수염빗 등 조상들의 손때 묻은 생활 도구들이 빼곡히 진열되어 있습니다. 한의원을 하면서 전통문화유산이 사라져가는 것이 안타까워 사십 년 전부터 하나둘씩 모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뭐 큰 계획은 없습니다만은, 어, 후배들이 와가지고 많이 보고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이런 물건들을 가지고 살았다 하는 그런 것만 어, 교육용으로 보여주시면 참 좋겠어요. 예.
이 층 화폐 전시관에는 조선시대에 유통됐던 상평통보를 비롯해 다양한 국내외 화폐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구한말 고종 황제 때 만든 국내 최초의 견본 지폐와 중국 진나라 이전 고대의 칼 모양 철전은 흔히 볼 수 없는 귀중한 자료이기도 합니다. 한의학 전시관에는 백오십여 년 전 동의보감 필사본을 비롯해 한의학 관련 고서와 약재 등 오천여 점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살고 있는 동안에 너무 문화사업을 하면, 예. 어, 더 좋은 문화사업이 있으면 하고, 예. 또 내가 그 살고 있는 동안에 내 인수를 베풀 수 있으면 예. 환자들을 위해 가지고 또 노력해주고 그럴 예정입니다.
손 원장은 자라나는 후세들이 잊혀져가는 전통문화를 조금이나 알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언젠가는 전시관을 국가나 지자체에 기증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티비씨 이혁동입니다.